한 번 할 때 제대로 된 곳에서 하세요. <laughs> 강남 일 등 될 거야.
어.
뭐.
아, 아.
그래서 라고 들었어, 난.
우와. 아, 어.
한순간에.
우리 병원 실장 중에서 나한테 환자들이 제일 많았거든? 병원 전화해서 뭐 박채원 실장님 연락처 알려주세요. 뭐, 그 나는 어 지금 어 맞아.
아, 그건 그치. 맞아. 맞아. 어, 나 이건 처음이다.
어, 나 그거 몰랐어.
와, 나 그건 못 봤어.
정말
안타깝지. 왜냐, 나도 옛날 그랬으니까. 아, 내 눈 이상한가? 아, 저 그렇게 이상한가? <laughs> 눈 계속 보게 되고.
어 맞아. 되게 조금 뭉클했던 게 있어. 그 이거 내 얘긴데.
아, 진짜 싫어. 내가 가-, 써먹었던 건데.
음. 어, 동공 흔들만 하다.
약발.
몸은 뭐 지방흡입, 가슴 이런 게 보편적이고 얼굴을 포함한 걸 전신 성형을 하지.
음. 그치.
눈, 코 하면서 윤곽하고 지방흡입도 하고.
음. 그치.
해외 환자분들이 한 번에 그렇게 많이들 해.
얼마 정도 들어?
오천 이상?
<gasps>
내 기억에 백 킬로그램가 넘었던 것 같아, 그 여자분. 뺄 수 있는 거 다 흡입하고 얼굴도 눈, 코 다 하고.
윤곽하고 이것저것 다 해갖고 나는 한 이천오백에서 삼천 사이?
알게 모르게 진짜 별의별 수술 다 있어.
그거 인중.
인중을 수술을 해?
어, 있어.
어, 인중 축소. 어, 그거 맞아.
귀도 상상 이상.
여자가 남자.
아, 그거는 뭐 알고 있지.
음. 여자, 남자가 여자가 아니고 너가 남자가 되는 거야.
여자가 남자가 된다. 아니, 잠깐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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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<laughs> 그 수술도 있어.
반대는 본 적 많은데, 아, 아, 우리나라도 하나?
그 수술도 있어.
네?
있어.
있어? 어, 나 그거 몰랐어.
어.
아, 이렇게, 아, 어떻게, 잠깐만, 어떻게 생각, <laughs> 어떻게 해야 되지, 그거를 근데?
피부 이쪽에서 뜯어갖고 피부를 말아갖고.
만드는 거야? 아니, 좀 이상하다, 모양이.
근데 우리 원장님 그 수술을 한, 한 적이 있었대. 옛날 레지던트 시절에. 포크레인 때문에 약간 좀, 어, 불가피하게 찍혀갖고 아, 이 부분이 없어졌어.
아, 아. 아, 어, 나 이해 갔어.
한순간에. 근데 여자친구가 있었던 거야. 어, 여-, 여자친구한테 병간호 다 해주고 했거든. 수술하고 나서 며칠 있다가 여자가 떠났어. 그 왜 떠난 줄 알아?
음, 나갈 수 있는 거야?
옛날보다, 옛날보다 <laughs> 너무, 너무, <laughs> 너무, 어, 부담스럽다고.
어, 너무 차이가 나서? 아니, 그. <laughs> 어, 어. 어.
음, 요번에 내가 받았던 고일이 남자가 여자로, 어, 나도 있어.
어, 나는 좀 있어, 경험이. 어, 빈도수가 올라가는 것 같아.
음.
우리는 생식기 수술 안 하는 병원이고, 가슴, 얼굴도 여성스럽게 바뀌어야 될 거 아니야. 코, 지방이식 이런 걸 했었고, 처음에 시작은 예쁘장한 남자였는데 머리도 붙이고 하나씩 바뀌는 걸 봤는데 정말 나보다 예쁘게 다시 태어난 거야.
와, 나 그건 못 봤어. 음.
괜히 내가 뭐 한 것도 없잖아. 수술한 거 없는데 되게 조금 뭉클했던 게 있어. 자기가 막 성형을 진짜 많이 했는데 이렇게 솔직한 사람 처음 봤다고 이러면서. 그래서 그 친구 방송을 보고 환자들이 좀 많이 왔었어.
음.
지금 잘 살고 있는지 궁금한 친구가 하나 있어.
어, 그럼 빨리, 어, 카메라 보고 얘기해. 잘 살고 있는지 영상 편지.
잘 살고 있... 아, <laughs> 그러지? 잘 지내나요? <laughs> 정말 고마웠어요. 기회 되면 병원 한번 와요. <laughs> 뭐라도 해줄게요.
마취 중에, 무의식 중에 욕하는 거 굉장히 많고 오빠라고.
어. 엄청 많아. 아, 그래!
<laughs> 우리 간호사들이 당황했다고.
<laughs> 맞죠? 나도 있어!
그래서 내가
딱 넣잖아, 그러면. 아, 좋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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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다. 어, 오빠, 오빠 좋아. <laughs> 아.
의식이 없을 때는 어, 본인도 모르는 정말 별의별 그 이거 내 얘긴데 <laughs> 노래를 원장님이 웃었대.
어. 어, 오빠. <laughs> 어, 나 이건 처음이다.
난 기억 하나도 안 나는데.
마취하잖아. 난 기억나는 게 하나 있어. 갑자기 색깔이 따다닥 바뀌면서 큐브 같은 게 막 이렇게 막, 막 이렇게 퍼졌다가 이렇게 하고.
어, 이런 얘기 많이 들어요, 환자들이. 맞아, 맞아.
어, 어.
어떤 다른 세계로 홀로그램처럼 이렇게 빠져드는 느낌.
어, 맞아, 맞아. 그게 갑자기 확 변했어. 모든 게 싹. 근데 좀 그런 느낌이 신기했지.
신기해, 근데. 맞아.
원장님이 그걸 알아. 딱 맞고 나면 그 여자가 아, 바로 이거지. 어, 좋아. 아, 온다. 어, 좋아. 어, 이러면은 아, 얘 포포는 많이 맞는 애구나라는 원장님이 생각을 하거든. 수술은 무섭기도 하고 <laughs> 진짜 씨.
상단에 문제가 있었지. 그치, 적당히 해야 돼, 맞아.
어, 나는 간혹가다 물어보는 사람도 있어. 리쥬란 같은 거 이제 좀 어, 그런 거 시술 맞는데 혹시 수면 마취 해줘요?
피부 좋아지게 하는 어떤 어, 시술이야.
응, 응.
굳이 수면 마취가 필요 없는 건데 원하는 거지.
응, 응, 맞아.
돈을 더 주고도 하겠다고 막 이런 환자들이 있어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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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불면증 있는 환자들이 요청을 좀 많이 하고.
맞아, 맞아, 맞아.
그러니까 그, 그걸 많이 맞아본 사람이 찾아.
그 느낌이 좋아서. 근데 이거 얘기해주고 싶어요. 포포 진짜 많이 맞지 마세요. 나는 기억력 진짜 많이 훼손돼.
좋을 게 하나도 없어.
열 번, 열 번 넘게 했으니까. 얼마나 훼손됐겠어.
그러니까.
나 차도 잊어버렸어.
진짜.
어? 진짜로. 운동하려고 헬스장을 차 타고 갔어. 돌아올 땐 걸어왔어. 근데 아침에 출근해 차가 없는 거야. 한 시간을 찾았어, 한 시간을.
진짜 실제 실화구나.
어, 진짜 싫어. 결국엔 나중에 한 시간 뒤에 기억나더라고. 아, 헬스장. 프로포폴 그렇게 좋진 않아요. 그거 맞으러 다니지 마세요, 진짜.
정말 정말.
보스바이러스 좋아요와 구독 부탁해요!
<laughs> 아, 오글거려.
<laughs>
눈을 재수술을 상담 왔어. 몇 번 했고 몇 년 전에 처음 했고 그 나는 어 히스토리를 난 다 물어보는 편이고 드물지만 오 회 이상 눈을 <laughs> 하신 분들이 소수지.
아, 그건 그치. 음. 음.
<laughs> 아니야 아니야. 그래도 오늘 나의 파트너인걸.
어, 그래. 맞아.
눈은 오 회 이상 쉽지 않아.
어, 어.
코도 막 오 회 이상 이러면 아 이제 조금 음, 어려워지지.
음. 음. 난이도가 높지.
또 안 되는 경우도 있어. 수술이 아예 불가한 경우.
맞아. 음.
그러니까 여분의 피부도 없는 거야.
어. 어, 여분의, 어, 피부도 자체가 없는 거지.
어, 수술할 수 있을 만한 그게 일도 없는데 여기서 더 해달래.
맞아. 어.
이미 다른 데도 다 돌고 왔어, 어느 정도. 울었어. 안 된다 하니까. 자기 마지막 희망이었는데 여기도 안 된다 하냐고.
아, 맞아.
근데 안 되는 거를 할 수 없잖아. 그리고 했다가 더 지금보다 안 좋아질 게 뻔하거든? 그러니까 그래서 안 하는 거잖아.
어.
지금 어 그치.
맞아.
그 표현이 더 맞을 것 같아.
응. 맞아. 중독이지.
음.
본인 눈도 이쁜데 이쁜 눈이 자기 눈에 띄면 그 사람 눈도 하고 싶어.
음. 만족이 없어. 맞아. 좀 안쓰러운 것 같아.
안타까워.
어, 사람 대 사람으로서.
상처가 많은 사람들이야, 그런 사람들은. 난 그렇게 생각해.
그치, 그치.
병원 들어올 때부터 표정이 달라. 자신감도 없어. 시선도 막 밑으로 내려가고.
불안하고.
안타깝지. 왜냐 나도 옛날 그랬으니까.
외모 지적을 얼마나 많이 받고 했었으면은 또 수술을 하냐고. 이게 성형한 사람들이 되게 예민한 부분들인 것 같은데 나도 그래. 수술해서 어, 난 괜찮다 괜찮다 했는데 보는 눈마다 다르잖아. 내 눈 보고 아, 눈 이상해 이러면은 아 그래 이러고 뒤돌았으면은 아, 내 눈 이상한가? 좀 딥하게 조금 생각 또 하게 돼. 아, 씨, 그렇게 이상한가? <laughs> 눈 계속 보게 되고 그러다가 또 눈을 딱 봤을 때 이쁘면은 그 눈 또 하고 싶어.
어, 맞아.
그래서 또 상담하셔 이 눈 해주세요. 응, 그래서 다 음, 그래서 어.
사람들이 간단하게 생각들을 하는 것 같은데 그냥 돈 주고 잠깐 아프고 나면 무조건 좋아질 거야. 가방, 뭐 옷을 사는 개념이 아닌 거야.
아, 그치.
그러니까 한 번 칼을 대기 시작하면 사실 그거 복구할 수 없고 원래로 돌아올 수 없거든.
음, 맞아.
이제 구축구 환자들이 우리가 좀 오는 병원인데 염증이 온 거지. 수술 부작용 중에 하나인데 건들 수가 없는 거야, 더 이상. 내가 그 말을 전달해야 되잖아. 옛날 자기 사진을 보여주면서 이제 우는 거야. 같이 마음이 아프지.
그 재수술하면 돈 더 들어가? 그럼.
그치.
재수술이 돈 더 들어?
그럼.
미안해.
아, 당연한 걸 물어봐.
<laughs> 답답한가 봐? 부위 상관없이 재수술은 무조건 비싸.
어? 음, 흉이죠. 흉이지니까 수술이 더 어려워.
그치. 난이도도 올라가고 시간도 더 오래 걸리고.
어. 음, 그래서 한 번 할 때 제대로 된 곳에서 하세요. <laughs> 속 터져갖고. 싸게 할 수 있는 꿀팁 있지. 내가 가- 써먹었던 건데 돈은 조금 덜 챙겨가.
음.
현찰로 이백오십만 원인데 이백십만 원에 하고 싶고 막 이래. 그것만 딱 꺼내요. 저희 진짜 이게 전재산이라고. 저 지금 당장 수술할 수 있어요. 이제 연기하는 거지.
내가 가지고 있는 게 이거다.
아, 제가 가지고 있는 게 이거예요.
어필을.
이거 하고 예약할게요 하면은 <laughs> 동공이 흔들려.
어. 어, 근데 나라면 어, 당황할 것 같아.
<laughs> 동공이 흔들려. 음, 어차, 아니 어차피 돈 버는 거거든.
사십 차이라면. 음. 어, 동공 흔들만 하다.
원래 그전에는 이제 죽어도 안 된다고 했었거든. 하, 잠시만요. 이러다가 나갔다 오더라고.
<laughs> 맞아.
<laughs> 나와.
어, 나도 나갔다. 나도 나갔다. 그래서 한번 어, 어, 얘기를 한번 물어봐.
원장님한테 음,
원장님 지금 이런 상황이다. 그래도 이건 형평성에 어긋나. 안 돼. 라고 하시는 분도 있을 거고. 그러니까 이게 원장님의 차이야.
음, 음.
오케이, 됐어.
아, 난 그때는 오케이 해줬지. <laughs> 불쌍한 척 해야 돼. 없는 척을 해야 돼.
아, 근데 맞아. 그게 있어. 잘난 척하고 막 허세 부리고 고집만 부리고 막 못되게 우리한테 하면 만약에 내가 능력이 돼서 오십만 원 깎아줄 수 있어.
어,
그것도 안 깎아주고 싶어. 어, 솔직하게 말하면 갑의 입장에서 막 그렇게 하려고 하면 더 해줄 수 있는 것도 우리도 못 해주기도 해.
맞아. 음. 우리 실장들은 힘들어 그러면.
진짜.
맞아. 음.
연예인 할인? 이런 거 얼마 정도만 할인을 해주는 거야? 연예인이면 무조건 디씨를 해주는 거야?
돈을 내고 하는 분도 계셔.
그거는 원장님하고 이야기를 하지 우리랑 이야기는 안 해.
음, 그치, 그치. 패스.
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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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보스바이러스 구독. <laughs> 보고 있죠? 다시, 다시. 야, 보지 마.
알았어.
보스바이러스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 <laughs> 망했어. 좀 잘못된 정보를 알고 오는 사람들이 요즘 많아.
음.
뭐 유튜브나 카페 뭐 이런 거.
어, 맞아. 음, 음, 카페들 보면 다 백 퍼센트 믿지 말라고 하고.
그걸로 다 이미 공부를 하고 와서 아닌 정보를 철석같이 믿고 아무리 그게 아니라고 말해도 들으려고 안 하는 사람들이 있거든.
아, 거의 의사야.
그거를 좀 깨기가 힘들어.
거상에도 시술이 몇 가지 시술이 있어. 자기가 유튜브 본 그 방식을 믿음직스럽고 약간 그렇게 생각을 하니까 효과적인 부분들을 우리는 더 이야기를 해주는 건데 저렴하고 간단한 시술로만 해서 효과를 크게 보려고 하는 사람들이 대부분.
음.
그게 이제 속 터지지.
음, 반말 처음부터 끝까지. 야만 아니지. 왜 이거밖에 안 해줘? 이런 식으로. 어, 어, 할 수 있으면 더 디스카운트 할 수 있잖아.
음. 누가 봐도 수술 되게 잘 됐는데.
아, 어, 아, 맞아. 수술하기 전에 얼굴을 까맣게 기억 못해. 하고 나면 누구나.
맞아. 응.
지금 잘 된 거를 잊고 왜 못 나왔냐라고 컴플레인을 걸어.
아, 맞아.
어, 그럼 이제 우리는 수술 전 사진을 준비하지.
빙고.
어, 그래서 그걸 일단 보여주면 한 반 이상은 수그러들어.
음.
아, 내가 이랬었냐. <laughs> 이러면서.
원장님하고 안 맞으면 컴플레인 무조건 들어와. 다른 원장님 소개시켜주거나.
원장님이랑 환자랑 케미도
맞아. 성향이 비슷해야지 본인이 만족스럽지. 그래서 내가 컴플레인이 없어.
아. <laughs> 대단한 거야.
<laughs>
성공률이 좋다는 거고 환자가 만족도가 높다는 거니까 이 친구가 일을 잘하는 거지.
고마워 선배님.
정보스.
옛날 다른 병원에서 가슴 수술했는데 잘못된 거야.
음.
염증이 생겼는데 승질이 난 거야. 환불해달라고 환불을 안 해주니까 병원 로비에서 누웠어.
아 진짜? 아 진짜?
까고 내가 가슴 봐라 이러면서 경찰 오고 막 그런 적도 있었.
쉽지 않다. 어. 근데 그거는 결과가 잘못됐으면 책임을 졌어야 되는 게 맞지.
어, 그러니까 어, 책임져야 맞지. 그래서 그 원장님하고는 이제 어, 연을 끊었지. 응.
수술이 잘못됐다고 말을 하는데 잘못되지 않았어. 그렇게까지는 힘들다. 다음번에 왔을 때 민머리에 까만 양복에 등치 이렇게 뚱뚱하고 누가 봐도 조폭 같은 욕하고 막 환자들 있는데 막 분위기 막 안 좋게 조성하고 사실 쫄았지만 태어난 척 신고를 하라고 이제 시켰던 기억이 나. 환자들이 병원 전화해서 뭐 박채은 실장님 연락처 알려주세요. 걸쳐 걸쳐 전화하기 너무 힘드니까 내 명함에도 병원 번호가 써있지 핸드폰 번호 유출을 안 하고 있거든. 우리는 그게 룰인데 호감이었는지 아닌지 모르는데 앞에서 다 끊어버리니까 저희는 안 됩니다 하면 사실 기회가 없어.
난 내 번호 다 적혀있어.
<laughs>
뭐 같이 뭐 밥 먹자.
음, 사심의 연락이.
음, 살짝 내딛는 거지.
<laughs> 약간 즐기는 것 같다.
<laughs>
<laughs> 좋았던 거야.
알죠, 좋긴 했지.
그치, 기분 좋지.
오히려 나는 그 고객들보다는 아는 실장이 있으면은 뭐 자기 병원 사람들 막 코디들 막 이렇게 막 데리고 오는 경우도 있어. 술자리 갖고는. 그럴 때 좀 찝쩍거리는 애들이 있, 있지.
음.
찝쩍거리지 마라. 안검하수 유전이거든? <laughs> 너가 먼저 한번 해봐. 약간 서로. <laughs> 결국은 아들이 먼저 했어. 잘 돼서 엄마도 하더라.
나 아예 온 가족 수술 시켜본 경험 있어. 어? 어떻게 했냐면 아들로 시작했어. 아들이 잘 됐어. 그리고 엄마가 왔어. 근데 어머니가 만족해서 남편을 데리고 와서 <laughs> 결국은 내가 온 가족을 예쁘게 해줬던.
고객이 나한테 고맙다고 눈물 흘린 적이 있었어. 가슴. 그분.
자꾸 가슴이 기승전 가슴. 기승전 가슴이 너 약간 끝날 때까지.
가슴이 좀 좋은 게 뭐냐면은 아니 아니 아, 아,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수, 아니 가슴 수술하면 좋은 게 뭐냐면은 가슴 집이 컸거든.
응? 어? 알았어, 너의 취향. 알았어, 알았어, 울지 마. 마음껏 키울 수 있었어?
어, 어, 자기 우울증도 많았고 대인기피증 심하다고 했었어.
음, 음.
그게 다 고쳐지고 자신감도 생기고
거의 성형이 심리치료도 되네.
어, 맞아.
심리치료 돼. 그 뭐라고 하던데? 그 사이, 사이코 뭐 어쩌고저쩌고 뭐 그거 하던데?
응?
그게 어 내가 얘기로 듣기에는 실제로 보지 못했어.
음.
한 달에 일억 버는 사람들도 있다고 들었어 나는. 그분 진짜 전설이라고 했었어.
와.
다 태우고 온 거야.
음.
버스 빌려서.
<laughs> 약간 무슨 어디 어. 보통은 기본 월급이 있고 거기에 이제 인센이 있고 난 제일 잘 벌어서 한 오백 대 정도?
응. 맞.
아직 그걸 넘어보지 못했어.
응.
열심히 해야겠다.
나? 아 이거 나 내 얘기하면 너한테만 가는 거 아니냐? <laughs> 아, 뭐 쟤는 뭐 잘 벌고 있으니까 이런 거 아니야?
아니야, 아니야.
나는 진짜 솔직히 톡 까놓고 얘기해서 한 천삼백?
제일 많이 벌었을 때
음, 대단하다.
음, 천삼백 정도?
그럼 시작할 때는 혹시 얼마나 받았어?
첫 실장? 나 이백 대로 시작했어.
뭐 많이 받았네? 난 백 후반. 음, 백 후반.
보통 이렇게 시작해. 그러니까 처음부터 환자를 끌어올 수 있는 능력이 없는데 많이 주는 병원 없지.
음.
상담실장님 외모도 중요하다.
음, 어, 중요해, 맞아. 근데 그건 진짜 플러스 효과는 있어. 저는 뭐 실장님처럼 이런 코를 하고 싶어요. 막.
음,
근데 봐봐, 입장 바꿔 생각해 보면은 실장님이 수- 어, 못생겼어.
못생겼어. 맞아.
그러면은 어, 좀,
신뢰도가 떨어지는 건 맞는 것 같아. 같이 일한 실장의 그 후기인데 유니폼 사이즈를 정해주는 거야.
음.
사사 이상은 우리 안 뽑아.
우와!
심지어 그런 병원도 있대.
뭐 기획사야?
그러니까
그러니까 너무
어?
기획사야.
너무 좀 음.
그건 좀 그렇다.
그치?
어, 그런 병원 가지 마세요.
<laughs>
<laughs>
성형수술 여부를 물어봐?
응.
혹시?
어디 했냐고?
실장 면접을 볼 때.
다 알아.
대충 어 그치, 전문가들이니까 딱 보면 대충 파악하실걸?
<laughs> 어, 다 알아. 음, 뭐 어디 어디 했구나.
음.
중요하지 않으니까 우리한테는.
그건 중요하지 않아.
고객들은 잘 케어하나 그런 것도 중요하고, 뽑을 때 약간 좀 화법을 좀 많이 보는 것 같아.
이 친구의 뭐 이미지.
말하는 투. 상담할 때는 좀 조금 낮추고 낮은 음의 이야기를 하면은 조금 더 신뢰를 가지거든. 갑자기 안녕하세요 막 이러면 <laughs> 아니 신뢰 가냐. 코 수술해야죠 막 이러면 뭐 좀 그런 거.
맞아 맞아.
어, 음.
아나운서들도 막 하이톤 없잖아. 그게 어 이때 맞아.
<laughs> 더
중저음이 되게 안정감을 준대.
좋은 상담 실장님이라.
좋은 상담실장 나. 나지.
정말 자기애가 아주 강해.
아니 봐봐, 박보스 맞지 않아? 얘기 다 들어줘.
아 근데 맞아 맞아.
어? 상담 받, 받을 수 있는 그런 거 꿀팁 이런 거 같이 공유해주고 사후 관리 다 해주고 좋죠?
그래 맞아. 겸손해야 돼 사람은.
아, 아, 아 미안합니다.
<laughs> 매사에 어, 잘 나가도 겸손해야 되고.
음, 아, 아, 잘 나가지 않아?
근데 진짜 이거 맞는 것 같아.
음,
경청. 외적으로 심적으로 뭐가 아픈 데가 있나 잘 들어주는 거. 무조건으로 막 이거저거 해라 땡기려고 하는 게 아니라 자기가 아는 정보를 전달해 줄 수 있고 머리도 있어야 되지 않을까 싶어.
음. 나는 평생 이 직업을 할 거야.
어.
할 수 있는 데까지. 왜냐면 늙으신 분도 되게 많잖아.
늙으시다니.
아.
연세가 드신 분.
야, 한 방 먹었네.
배려심 없는. <laughs>
너 성형외과 그 실장 누구 알아면 어 알지, 유명하잖아 얘 상담 잘해 막 이런 거 있잖아.
어.
강남 일 등 될 거야.
<laughs> 멋있어. 어, 나는 아주 사적인 거 말해. <laughs> 너가 이렇게 거창하게 해버려. 올해 목표? 연애. 뭐 이런 거 말해. 이 일적으로 인정받고 싶은 건 똑같은 것 같아. 지금보다 더. 어, 나도 그만큼 열심히 해야지. 응.
잘할 수 있어.
화이팅!
화이팅!
<laughs>
정.
정말 반가워 오늘 만나서.
그래.
세상아 성공하자 우리.
형.
<laughs> 아, 뭐 이 정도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니야?
어.
기본만 하면 되는 거지. 박, 채, 원.
박보스. 최고의 원장님과 함께하면 나랑 함께하면 돼.
<laughs> 지금 뭐 산으로 간 느낌이지만 어쨌든 예.
<laughs> 미안해, 미안해. 나의 최선이야 이게. 삼행시 어려워.
고생했다.
우리 박 실장, <laughs> 정 실장, 정 실장.
주실 정 실장 화이팅.
그래. 크로스!
크로스.
많이 참 다시 다시 해보자. 실장.
정 실장 화이팅.
화이팅!
화이팅.
우리 찾아주면 돼.
<laughs> 강남역으로 오세요.
<laughs> 어, 상담 잘 해줄게. 그리고 어, 아, 나는 저기 <laughs> 원주요.
강남역이요. <laughs>
돈 들고 와. <laughs>
약발.